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안 먹을게요. 십 원 이자 받자. 이, 일로 가려는데요? 아니, 근데 아이템이 하나도 안 나왔네? 비문 좋거든요? 비문 갈까? 비문으로 가야겠다. 근데 뭐 이 라운드는 좀 질 것 같아요. 그냥 지면서 가겠습니다. 아, 여기 행운덱이 있구나. 연패 못하겠는데 그러면? 일단 이쪽으로는 딱히 안 겹쳤다. 혼령 세나덱 가냐고요? 아니 이거 일 스테이지에 일 스테이지에 세나 두 마리랑 아트록스가 떴어요. 가래 나보고. 나보고 가라는데? 나르가 계속 나오네. 이게 나르를 쓰는 세나덱도 있긴 한데 안 좋아요 좀. 애초에 숲지기 스택도 안 쌓아왔고. 야 이거 만나냐 안 만나냐 좀 빨리 좀 어떻게 좀 해봐봐. <laughs> 아이템 안 넣어놓게. 만나냐 안 만나냐. 어? 여기가 찬란한 아이템을 넣는다고? 야, 만났는데? 여기 십 스택이라 어차피 뭐 스택이 많이 깔진 않겠다. 그냥 연패가, 연, 연패가 끊어진 그 정도? 그러니까 돈 굴릴 때 좀 손해보게? 에, 못 이기죠 이거는? 오케이. 여기 일단 사연패 끊어졌습니다. 여기는 정찰 왔는데 여기 갑자기 미친 척하고 나한테 원한 품어가지고 이거 이거 다 집어가는 거 아니야 갑자기? 야 갑자기 케이틀린을 집는데? <laughs> 무엇을 암시하는 거지 저거? 레벨업 될 것 같은데? 어차피 뭐 엄청나게 연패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굳건한 심장 쉔한테 만들어줘도 되긴 하는데 장, 이제 좀 딜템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장갑 기반 아이템 저거 세나 줄 거 좀 킵해놓을게요. 그냥 굳건한 심장 만들어도 되긴 하는데 킵해놔야겠다. 이렇게 가렌 끊었고. 야 아트록스 케이틀린 잡는데? <laughs> 야 진짠데? 아트록스를 잡는데요 여기가? <laughs> 아니, 저격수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찬란한 아이템? 아 이거 갈 때마다 안 좋더라. 찬란한 아이템. 신병 가자. 야 어떻게 됐나 한번 봐볼까? <laughs> 케이틀린 이성 띄었어. <laughs> 귀엽네. 아니 저게 좀 안 뜨네. 어 그렇게 뭐 겹치진 않았는데 생각보다 좀 잘 안 뜨네요. 야 얘 계속 정찰 오는데? <laughs> 야 얘 턴마다 한 번씩 정찰 오는데? <laughs> 야 무섭다. 야 그만해라. <laughs> 이제 슬슬 reroll 쳐야 될 것 같은데 이자 깨고. 세나, 아 근데 세나가 아이템이 없어요 지금. 이번 판이 좀 아이템이 좀 모자라네요 좀. 늑대에서 좀 아이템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아이템이 너무 안 나왔다 좀. 조우자 같은 것도 아이템 보통 많이 주는데 그런 것도 안 걸려가지고 아이템 개수가 좀 모자라네. 그러니까 처음에 유닛을 좀 줘가지고 아이템이 좀 개수가 딸리는 것 같아. 세나 여섯 마리. 야, 얘 세나 견제하는데? <laughs> 아, 웃기네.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피 삼십칠인데 저기. 저기가 지금 날 견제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피 삼십칠인데 쟤 뭐하는 거야 저거. 아주 화끈한 친구네. 아주 그냥 무서운 친구인데. 거대 개수 받을 거긴 한데 혹시 이자 받아야 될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빼자. 그리고 이거 사 다시 일에 reroll 쳐가지고 삼성 붙여야 됩니다. 이거 이제는 너무 약해요. 저 이거 바닥 털어서라도 삼성 붙여야 됩니다. 이거 늑대 끝나고는. 니코 박을 걸 그랬나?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상점이? 세나 니코 박을 걸 그냥. 아트록스 삼성 버리자? 인제 와서 니코 받긴 좀 아깝지. 세나템은 거학 말고 구인수 갈 거예요. 마지막 아이템. 초월밖에 없다 선택지가. 쉔만 띄우고 갑시다. 레벨업. 아 좀 붙여주지. 끝까지 그냥 <laughs> 끝까지 이거 못 사게 그냥 하네. 아 좀 어? 있는 거 좀 그냥 삼성 붙여주지. 그 참거 굉장히 서운하게 만드네. 그래도 뭐 신병 있으니까 칠 레벨만 가도 저 뭐죠? 육 혼령 받을 수 있긴 하겠다. 아니 아트 말고 그걸 줘. 쉔. 그렇지. 나이스. 자, 요까지만 하고 행운 이제 죽을 때 되니까 안 온다고? <laughs> 야, 얘 피 십일 남았는데? 야, value deck으로 갔네? 그래도 꾸역꾸역 value deck, 아, 최강의 듀오까지 먹고 오 코로 딱 이렇게 value deck으로 갈아탔구나. 그래도.
나름 갈아탔네요. 그래도 조합을 좀. 저기 행운 깨지고 뭐 할 것도 없어. 보상이 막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저기는 스택이 얼마 쌓질 않았어. 행운 뭐 터트리고 뭐하고 할 것도 없는데? 애초에 죽었어. 아 저런. 음 저런. 아 얘 잠 못 자겠다 오늘. 자 이제 저는 이제 레벨업만 밀면 됩니다. 어 럭스 저게 좀 무섭긴 해. 럭스가 좀 <laughs> 럭스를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 럭스랑 대각선에만 안 놓으면 돼요. 그러면 대각선에 안 놓으면 케이틀린이 맞아줄 거라 럭스만 좀 어떻게 좀 피하면 되겠다. 오케이, 조합이 굉장히 강하죠 지금. 완품템? 쉔 완품템이나 봤으면 좋겠는데? 어, 이거는 용발톱으로 쉔 그거 탱템 마무리해도 되긴 하는데 이온 충격기가 진짜 좋거든요. 혼령덱에 이온 충격기 갈 것 같습니다. 이거를 쉔한테 주느냐 아니면은 그 뒤에 있는 다른 애한테 주느냐. 그냥 일라오이한테 줘도 돼가지고 근처에 있는 애한테. 조금 아깝죠? 이게 탱템이 하나가 덜 들어가면 그만큼 쉔이 덜 튼튼해지는 거니까 좀 아쉽죠? 일단은 요렇게 가고. 아 근데 나 이거 탱템이 저거 장갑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쉔 탱템을 만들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 칼날부리에서 장갑밖에 없거든요. 재료템 두 개를 먹어야 된다는 건데 여기서 어려울지도. 오케이, 모르가나만 찾으면 되겠다. 근데 모르가나가 십 퍼센트란 말이에요, 사코 확률이. 그래서 이거는 굳이 칠 레벨에서 reroll 칠 것 같진 않고 팔 렙 가서 reroll 칠 것 같습니다. 딜 증강 초월뿐이라고요? 근데 이것도 딜 증강은 아니지만 전투 증강이죠. 영감적인 비문도. 정손 케인에다가 그 뭐야 용발톱 쉔 갈 확률이 굉장히 높네. 그래서 팔 레벨 가서 저 뭐야 모르가나 찾을게요. 잭스 삐져서 안 나온다고? <laughs> 나오지 마. 잭스 나오지 마. 상관없어. <laughs> 잭스는 아유 뭐야 이거 왜 세나가 맞아. 야 이거 얘가 일직선상인데 세나가 이걸 왜 맞냐? 아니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케이틀린이 맞아야지. 아니 그렇지. 아니 케이틀린이 맞는 게 마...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버그네요? 그래, 이, 그리고 그래도 이기긴 했는데 아니 둘이 거리가 똑같다고? 아닌데 이거 항상 이렇게 해도 괜찮았었는데. 아 일단 모르가나 하나만. 오케이 끝. 어 우디르 하나 있고.
뭐 할 거 다 해가지고 이제. 그렇지. 아유, 애쉬 바로 그냥 끊어버리네. 좋아요. 혼령 구슬 엄청 많이 묻혀놨고. 그렇지. 이제 구 레벨 가가지고 우디르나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 허기를 달래주면 초가스가 은혜를 갚습니다. 이거는 허기 달래줘도 돼요. 이런 상황일 때 이걸 하는 겁니다. 조합이 이미 다 갖춰졌을 때, 그리고 아이템이 홀수로 들고 있거든요. 제가 아이템 세 개를 주면 완품템 두 개가 생기기 때문에 이럴 때 초가스 허기를 달래주는 거예요. 조합이 완성도 돼 있고. 모렐로의 쇼진 갈 것 같은데, 근데 피바 비에프 소드부터 봅시다. 이거 연운이 하나 더 안 나오면 모르가나 이거 되게 안 좋아지니까 피바라기 가야겠네. 모렐로? 오케이. 이렇게. 이것도 지금 쇼진 모렐로 모르가나 줄라고 연운부터 먹었으면은 이거 케인 적응형 투구같이 됐죠. 피바라기가 아니고. 얘는 피바라기 쇼진 각 같이 볼 수 있는 비에프 소드를 먹는 게 낫고. 뭐야 이거 아지르? 어, 여기도 완전 value deck이네. 상대가 안 됩니다. 근데 value deck인데도 제가 훨씬 더 세죠. 들어가시고요. 지금 갖출 거 다 갖췄어요. 마방각 있고 모렐로 치감 있고 지금 덱이 갖춰야 할 거 모든 걸 다 갖춰가지고 이렇게 풀템 끝내고, 잠깐 여기가 아펠덱 하나. 이거 <laughs> 아펠덱은 혼령을 절대 못 이깁니다. 이거는 뭐 배치 안 봐도 되고. 어, 여기 방금 전에 탐켄치 삼성 떴는데, 근데 이런 약간 원탱 조합이 혼령덱에 좀 약하긴 해요. 탐켄치만 빠르게 어떻게 좀 하면은 혼령이 탱커 잡기 좋은 덱이라. 근데 가고일 탱커가 아니네 탐켄치. 이거 봐, 그냥 녹죠? 이게 보셨죠? 혼령 스택 쌓아가지고 한 번에 터트려가지고 들어가시고, 이게 탐켄치가 원래 정말 안 죽는데 순삭당합니다. 이게 혼령 메커니즘 자체가 이게 망령 여러 개 붙여놓으면은 저게 다 이제 추가 마법 피해로 터지는 게 이온으로 또 뻥튀기가 돼. 마방각 들어가서 저런 덱 잡기 딱 좋아가지고. 필연도 마찬가지고. 필연이 아니네 여기는. 아, 이거 리산드라한테 저거 쉔 그거 되겠는데? 이렇게 가야겠는데 여기는? 리산드라한테 저거 쉔이 당할 것 같아가지고. 아트록스가 당해라. 아, 아 잠깐만 마나. 아 괜찮아 괜찮아. 일라오이가 당했어. 오케이 오케이. 또 뭐 순식간에 죽고. 쓰레쉬 혼령 쌓아놨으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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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펠 하나 남았지. 아펠은 뭐 견제 안 해도 돼. 아펠은 질 수가 없어. 혼령덱이 그냥 메커니즘상 질 수가 없어. 아펠덱은 견제할 것도 없어. 아, 아 견제를 하랬는데요? 아니 난 할 생각이 없었지. 근데 아니 뭐 주시면은 뭐.
마법덱이라 용발톱 얘도 그냥 탱커나 하나 더 가는 것도 괜찮겠다. 체력 리젠도 넣어줄 겸 그냥 이거 이렇게 가고 혼령 하나 더 넣을게요. 그냥 아펠 붙었네 삼성. 아 아펠덱 저런. 와 여기 전투 들어오기 전에 딱 와 아펠 삼성 떴다. 이거 일 등이다. 근데 상대가 혼령이야. 뭘 할 수 있는데 아펠덱이. 상대가 나야. 쓰레쉬 그냥 없어졌죠. 그냥 바로. 뭘 할 수 있는데 아펠덱이. 상대가 안 되고 들어가시고요. 아펠덱은 다시 태어나야 돼. 이게 그 시즌 사 때 달빛 아펠 갖고 와야 돼. 혼령덱 이기려면. 필연 아펠덱은 세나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냥 일 대일이네. 비전마법사. 자, 케인이랑 모르가나 이성 붙여줍시다. 아유 아트록스 걸렀네. 우디를 안 쓸래 그냥. 아이 뭐 아무것도 안 뜬다 야. 잭스 너 내가 우디르까지 팔았거든? 보답해 빨리. 우디르를 나왔는데 안 썼어. 보답해야겠지 잭스? 빨리 나와라. 눈치껏 나와라 빨리. 이렇게 안 죽었고 전투 한 번 더. 야 뭐, 뭐라도 좀 띄워줘봐 하나만. 감사합니다 모르가나. 아이씨 이 자식이 은혜, 은혜를 이딴 식으로 갚아? 이게 안 떠? 우디르 쓸걸. <laughs> 아 괘씸하네요 잭스. 다음 판에 세나덱을 할 일이 있으면 우디르 쓰겠습니다. 이제 다음 후손의 다음 후손 때에 잭스가 고통을 받아야 돼. 지금 너가 너의 후손의 사다리를 걷어찬 거야. 다음 잭스가 고통을 받겠네요. 들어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렇게 초반에 혼령 쪽으로 잘 나오면은 이렇게 세나덱을 가면 된다. 굉장히 지금 제일 좋은 세나덱 한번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